오늘 그 기자회견 제목은 새 정부에 바란다. 사회서비스 정부 직접 운영, 노동자 월급제로 사회서비스 국가책임 실현하라라는 제목입니다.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지금 이제 국정기획위원회에서 지금 이제 새 정부의 그 정책 그 계획 이런 것들을 기획하고 있는데, 저희는 이제 장애인 활동지원사들이고요. 그 장애인 활동지원사들이 사실은 이때, 이때까지 계속해서 이제 요구해오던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좀 사회서비스 공공성 관련해서 이런 것들을 한 번 더 국정기획위원회에 전달을 하는 기자회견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먼저 여는 발언으로 전국활동지원사 노동조합의 신경숙 위원장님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활동지원사 노동조합 위원장 신경숙 쟁으로 인사드립니다. 쟁! 자랑스러운 활동지원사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 연대해 주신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는 오늘 장애인 활동지원사로서, 돌봄 노동자로서, 그리고 우리 사회의 필수 노동자로서 새 정부의 분명한 요구를 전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첫째, 사회서비스 공공성 확보와 국가 책임 강화를 요구합니다. 사회서비스 공공운영은 노동자를 정부가 고용하여 수급자에게 서비스를 직접 제공될 때 비로소 실현됩니다. 공공운영 영 퍼센트, 민간위탁 백 퍼센트로 시장화된 활동 지원 서비스에서 산적한 문제를 해결하려면 적어도 공공운영기관 삼십 퍼센트는 확보해야 합니다. 민간시장에서는 활동지원사 차량 요구가 당연하고 불법 의료 행위가 만연합니다. 이대로 방치하지 말고 교통과 의료 등 공공 인프라를 구축해야 합니다. 사회서비스원법을 개정해야 합니다. 서울시 사서원이 폐지된 지 오늘로 일 년하고 하루가 되었습니다. 사회서비스원법이 부실하여 서울시민은 공공운영기관 하나 없는 불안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둘째, 장애인과 노동자가 모두 안전한 노동환경 조성을 요구합니다. 활동지원사 월급제 도입은 이용자에게 안전, 안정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가장 기본입니다. 언제 잘릴지 모르는 노동자는 언제든지 그만둘 수 있는 노동자이기도 합니다. 장애 유형별 교육과 업무 매뉴얼로 활동지원사 역량 강화를 하는 한편 이용자는 노동 존중 교육을 의무화하도록 해야 합니다. 신체 가사 지원으로 인한 근골격계 질환, 대인 서비스에 따른 감정노동, 폭력으로 노동자를 보호할 수 있는 계획도 수립해야 합니다. 셋째, 장애인 활동지원 수가를 기관 운영비와 지원사 인건비로 구분하여 지급해야 합니다. 이용자에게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야 할 기관이 더 많은 이익을 차지하기 위해 이용자의 필요를 뒷전에 둡니다. 갈등의 근원을 끊어내는 것은 인건비와 운영비 구분 지급입니다. 넷째, 장애인 활동지원회를 설치하고 노동자, 장애인 등 당사자의 참여를 보장해야 합니다. 이조 오천억이, 이조 오천억이나 되는 국가 예산이 주먹구구식으로 운영되어서는 안 됩니다. 돌봄은 개인의 몫이 아니라 공공의 책임입니다. 장애인의 삶의 질은 곧 우리 사회 복지 수준의 척도이며 그 현장에 있는 활동 지원사들이 존중받을 때 비로소 모두가 존엄한 삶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공공성과 안전이 보장되는 돌봄을 위해 우리는 함께 싸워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새로운 정부가 들어섰습니다. 국민 주권 정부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여러 곳에서 유의미한 변화의 모습이 보이기도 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포스코 이엔씨, 에스피씨의 잇따른 산재 사망을 질타했습니다. 산재 사망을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다. 산재 근절 대책을 지시했고 잇따라서 여러 조치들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사대보험 미적용, 위법행위가 만연돼 있던 주얼리 업계 노동환경 개선을 위한 실효적, 실질적 대책이 노동부로부터 나오기도 했습니다. 곳곳에서 변화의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사회서비스 분야도 변화가 만들어져야 합니다. 바야흐로 돌봄 사회입니다. 돌봄은 거스를 수 없는 시대 요구이자 흐름입니다. 아동 돌봄, 요양 돌봄, 장애인 돌봄 등 돌봄 서비스 강화는 시대적 요구입니다. 주권자 시민들의 행복 추구와 복지라는 헌법적 가치를 실현하는 일입니다. 공공돌봄이 필요합니다. 돌봄은 개인의 책임, 가정의 책임이 아니라 사회적 책임, 공적 책임이어야 합니다. 국가 책임, 돌봄이 필요합니다. 서비스 제공자인 돌봄 노동자들에 대한 처우 개선, 권리 보장, 권리 보장, 고용 안정이 필요합니다. 돌봄 노동자들의 권리가 보장되어야, 돌봄 노동자들이 행복해야 서비스 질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에 장애활동 지원 서비스의 정부 직접 운영, 공공서비스로의 전환을 요구합니다. 장애활동 지원사에 대한 노동조건 개선, 월급제로 전환을 요구합니다. 윤석열 정부와 오세훈 시장은 공공돌봄을 내팽개쳤습니다. 민간시장 확대에 열을 올렸습니다. 국민주권 정부라면 공적 책임, 사회적 책임으로서 공공돌봄 확대를 위한 역할을 해야 합니다. 서비스 직접 운영, 노동자 직접 고용, 월급제 도입함으로써 질 좋은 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도록 제도 개선을 요구합니다. 국가기획위원회와 이재명 정부는 이러한 시대적 요구와 역할을 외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공공운수노조 서울시 사회서비스원 지부 지부장 오대희입니다. 전 정부의 사회서비스 부문 민간 주도화 정책에 따라서 해고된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바로 공공돌봄을 실현했던 서울시 사회서비스원 지부의 돌봄 노동자들입니다. 저도 현장에서 장애인 활동지원사로 최중증 장애인들과 함께 일상을 함께 했으나 어, 전 정부에 의해 저, 저 정부에서 예산 삭감을 비롯해 축소, 폐지, 해산을 넘어서 해고되었습니다. 그런 돌봄 노동자들을 대표해서 나왔습니다. 네, 저는 일 년 전에 서울시가 국가를 직접 돌봄을 책임지겠다는 약속하에 운영되던 공공돌봄의 중심인 서울시 사회서비스원을 에서 일했고 지금 해산되었습니다. 그 결과 수백 명의 돌봄 노동자들이 일터에서 쫓겨났고 시 장애인 등 시민들은 공공서비스 없는 불안정한 일 년을 견뎌야 했습니다. 아니, 지금은 민간으로 강제 연계된 이용자들, 중증 장애인들, 취약 노동자들, 이용자들, 바우처가 적어 단시간, 단회기, 장거리 돌봄이 필요한 이용자들이 더 큰 돌봄 공백과 불안정을 겪고 있습니다. 서울시 사회서비스원은 바우처로 이용자와 어, 이윤을 나누는 구조가 아니라 시스템 구조가 아닌 월급제 실현으로 민간이 기피하는 서비스를 감당하며 코로나 긴급 돌봄, 감염병 대응, 이십사 시 돌봄 에스오에스 등을 수행했습니다. 무엇보다 돌봄 노동자들을 월급제로 직접 고용해 안정적인 고용을 바탕으로 전문성 향상을 위한 서비스 질 제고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안전하고 전문적인 노동 환경을 위한 각종 매뉴얼 보급, 팀제 서비스 등 병가 등 이것을 바로 서사원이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이용자는 그것이 바로 자신의 바우처라는 이윤과 관계없이 중단 없는 서비스를 보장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회 서비스가 지향해야 할 공공 모델입니다. 시급제와 같은 이중계약 구조로 인해 불안정했던 지금의 민간위탁 구조에 비교해서 월급제는 고용 안정, 서비스 연속성, 부정수급 원청적 방지, 노동자 전문성 강화라는 효과를 입증했습니다. 지금의 이런 민간 바우처로 민간기관 이용자, 노동자, 이윤을 목적으로 운영되는 구조에서는 부정수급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그것을 방치하고 지금은 색출하기만 열여, 혈을, 혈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좋은 대안을, 대안이 없는데 색출만 하고 있는데 좋은 대안이 있었던 서사원을 없앤 오세훈 서울시장과 국민의힘 시의원들은 일방적으로 그것이 바로 효, 예산적인 효율성이 떨어진다, 전문성을 무시한 채 없애버렸습니다. 그 대가는 지금의 시민들이 치르고 있습니다. 노동자가 함께, 노동자와 이용자들이 함께 지불하고 있습니다. 많은 해고 돌봄 노동자는 여전히 실업 상태이거나 시급제 저임금 일자리에 내몰려서 불안정하게 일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정부가 답해야 합니다. 얼마 전 이재명 정부의 복지부가 서사원 재설립 및 전국 열일곱 개 시도사회서비스원 설립 완결화 추진기획 내용을 바로 뒤에 있는 국정기획회의에 보고했다고 보도되었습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축소 폐지된 공공돌봄을 되살려 다시 완결해야 해야 됩니다. 지금의 공공직접 운영기관 얼마나 있습니까? 한 개도 없고 사라진 서사원이 유일했습니다. 이런 공공돌봄 인프라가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확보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회서, 사회서비스법을 개정해서 돌봄이 정치에 의해서 좌우되지 않도록 지자체 의무 설치와 핵심 사업 의무화를 명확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장애인 활동지원사 등 돌봄 노동자들을 월급제로 직접 고용해서 불안정한 시급 구조를 끝내야 합니다. 이제는 사회서비스 전달 체계를 공공중심으로 전, 전환해서 돌봄의 국가 책임을, 책임을 실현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향해야 되는 사회서비스 모델은 이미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서사원에서 일했던 돌봄 노동자들 안정적인 급여와 교육, 안정적인 근무 환경 속에서 전문성을 키우며 시민 곁에서 지켰습니다. 이미 코로나십구와 같은 위기 속에서도 신속하게 긴급 돌봄을 제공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공공직접 운영 덕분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켜야 할 공공돌봄 시스템입니다. 새 정부가 정말로 국민의 삶을 책임지는 정부라면 지금 당장 공공돌봄 복원과 국가 책임의 나, 강화에 나서야 됩니다. 공공돌봄 서울시 사회서비스의 재설립으로 돌봄 노동자 월급제 직접 고용은 그 출발점입니다. 네, 더 말씀하고 싶은 말 많지만 오늘 이렇게 뜨거운 날씨에 왜 앞에 제가 들고 있는 기후 재난위기, 바로 취약계층의 때 더 불평등하고 재난위기는 더 치명타로 사, 다가옵니다. 이런 시기에서 해답은 바로 공공운영이 답입니다. 공공돌봄을 복원하고 돌봄 노동자와 시민 모두가 안전한 사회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치사회운동단체 전환에서 집행위원장 맡고 있는 정재환입니다. 간단한 질문입니다. 이재명 정부, 민주당 정부는 어떤 사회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까? 시민들의 삶이 상향 평준화되는 사회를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약자가 멸시받고 강자를 선망하는 약육강식의 사회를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까? 저는 오늘의 우리의 요구가 그 질문을 국정기획위원회에 전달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바야흐로 격차 사회입니다. 서로의 삶의 격차가 이제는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벌어질지 모른다는 불안이 만연하고 있습니다. 소득 격차, 자산 격차가 서로의 삶이 더 이상 개인의 노력만으로 해소될 수 없을지 모른다는 불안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 불안은 나의 노후가 보장되지 모른다고 하는 불안, 조건, 환경, 장애가 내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삶의 격차를 만들지도 모른다고 하는 불안, 성장하고 있는 나의 삶이 내가 예측하지 못하는 삶을 만들어낼지도 모른다고 하는 불안입니다. 그런 불안을 줄이고 예측 가능한 삶을 시민들에게 약속하는 것, 그게 사회 서비스입니다. 그러나 지금 현실은 어떻습니까? 사회 서비스를 바우처 제도라는 이름으로 시장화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삶을 시장에 맡기고 있습니다. 정부는 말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 바우처 제도가 훨씬 더 혁신적인, 이용자들에게 더 좋은, 질 좋은 서비스를 공급하는 데에 좋은 제도라고 공언했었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이용자와 공급자의 선택, 경쟁이라는 이름 하에 정부와 사회가 책임져야 될 책임들을 방기하고 내맡기는 방식으로 알리바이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세수 결손을 이유로 예산을 삭감하고 부자들에게는 감세, 사회 서비스는 축소, 경제적 약자들에게는 너희가 원하는 서비스는 시장에서 너희가 노력해서 얻으라고 말했습니다. 오세훈 시장 기다렸다는 듯이 사회서비스원 없앴습니다. 예산이 없다는 이유로, 결손이 많다는 이유로, 공공이 더 이상은 감당할 수 없다는 이유로 여러분들의 삶 여러분들이 알아서 시장에서 사서 쓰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사회를 해체하려고 하는 이 우익 세력들의 우익 정부의 계획에 민주당 정권 그대로 따라갈 것인지 오늘 우리의 요구를 검토하면서 결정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겐 더 많은 사회가 필요합니다. 더 질 좋은 시민들의 삶을 약속할 수 있는 사회, 시장이 이익을 위해서 자원을 분배하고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 시민들의 필요와 삶에 의해서 자원을 배분하고 분배하는 공공성의 영역, 비시장의 영역을 더 강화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시민들의 삶이 더 안전하고 예측 가능한 삶 속에서 경쟁보다는 협력하며 내일을 준비하는 그런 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 질문을 오늘 우리는 국정기획위원회에 제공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요구를 받아들고 이 요구를 제대로 검토하여서 새로운 사회, 민주당이 만들려고 하는 사회에는 사회가 중심이 되는 사회를 기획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애인 이용자분 발언입니다. 구본석 장애인 이용자분 발언입니다. 제가 그 발언문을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 강북구 번동에 사는 육십육 세 구본석입니다. 어려서 소아마비를 앓고 난 후 뇌성마비 장애인으로 육십 년을 살았습니다. 그때는 우리 세대가 모두 어려운 시절이었지만 장애를 가진 우리에게는 더 힘든 시절이었습니다. 그때는 교육의 기회도 없었으며 집안에 장애인이 있으면 숨기고 밖에 나가지 못하게 하고 시설로 보내지곤 했었습니다. 그래서 가족에겐 내 자신이 늘 미안한 존재였습니다. 우리 동네에 복지관이 생긴 것은 삼십 년 전 전입니다. 그 작은 복지관이 숨을 쉬게 했습니다. 복지관에서 사람들도 만나고 점심도 먹고 이발도 하고 목욕도 하면서 프로그램 참석도 했습니다. 사람들과 만나서 배우고 웃고 사람 속에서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이천칠 년 장애인 활동지원 사업이 시작되면서 활동지원사 선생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불편한 내 모습과 우리 집을 낯선 사람에게 보인다는 것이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러나 그 후 제 삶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기껏 나다니는 게 동네 교회, 복지관 정도였는데 버스를 타고 지하철을 타고 동네 밖을 나가게 되었습니다. 식당에 가고 마트를 가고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 발이 생겼습니다. 나이든 어머님의 보살핌에서 활동지원사 선생님의 도움으로 옮겨가면서 어머님의 수고로움도 덜어져서 제 마음도 편안하니 좋았습니다. 늦게나마 효도를 한다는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활동지원사 선생님들의 현실은 녹록치 않습니다. 힘든 조건에서 일하고 이렇게 더운데 여름 휴가 가는 것도 어렵게 갑니다. 선생님이 아파도 쉬는 것도 힘듭니다. 왜 당연한 것들이 어렵고 힘이 들겠습니까? 활동지원사 선생님이 안 계시면 저는 당장 밥을 먹지 못합니다. 누군가는 저에게 음식을 먹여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것을 알기에 선생님은 휴가를 가면서도 눈치를 보고 이것저것 챙겨놓고 대신해서 며칠 일해줄 사람을 찾습니다. 그런 모습을 볼 때면 제 마음도 무겁고 불안합니다. 선생님이 아프면 그것도 큰일 납니다. 아파서 문제지면, 문제지만 저는 또 어떡합니까? 이 또한 코로나 때 우리가 겪은 것 아닙니까? 이런 현실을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정부가 대체 인력을 확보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휴가 기간 며칠 또는 아파서 쉬는 날, 이런 날은 잠깐씩 대체 인력이 있어야 서비스도 끊기지 않고 선생님도 마음 편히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몇 년 전 서울시에서 서울시 사회서비스원이 생겼다며 이젠 일하기도 좋아지고 장애인들도 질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없어졌다고 합니다.
왜 우리같이 힘없는 사회적 약자를 위한 법은 자꾸 후퇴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화가 나고 속상합니다. 오세훈 서울시장, 서울시의회, 국민의힘 의원들 정말 나쁩니다. 사회적 약자를 위한다고 말만 하면 뭐합니까? 있는 것도 없애버리면서 정말 나쁩니다. 장애인에게 활동지원사는 단순히 서비스가 아니라 삶입니다. 그분들의 노동이 정당하게 대우받아야 저도 사회 속에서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가 서로의 삶을 지탱해주는 존재입니다. 저는 활동지원사 선생님들이 안전한 노동 환경과 선생님들의 권리가 보장되는 그날까지 기-, 지켜보며 연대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저는 지금으로부터 십일 년 전 이천십사 년 오월부터 현재까지 그 한 이용자를 그 활동 지원하고 있는 활동 지원사입니다. 지금 현재 저는 월, 화, 수 그리고 야간해서 하루 일주일 한 서른여덟 시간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여덟 시간을 근무를 해서 하루 근무를 해서, 어, 오 일째 근무를 이제 사십 시간 정도로 이제 보통 얘기하고 있죠. 뭐 그에 준하는 시간에 해당되기는 하는데 저희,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월요일에 출근했다가 퇴근하고 화요일에 출근했다가 퇴근하고 수요일 날 출근해서 다음 날 목요일에 퇴근하는 형태로 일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월요일도 여덟 시간 넘는 노동을 기본적으로 하고 있고 화요일도 마찬가지고 수요일도 그 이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사십 시간 정도 일한다고 하는 사람들은 여덟 시간씩 쪼개서 일을 하고 나머지 시간을 휴식을 하거나 본인이 하고 싶은 일들을 하게 되지만 장애인 활동지원사 같은 경우에는 일을 집중적으로 하는 시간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시간이 있거나 합니다. 저 같은 경우가 그렇고요. 근데 저의 경우는 이렇지만 다른 분들의 경우에는 일주일에 뭐 오, 육 일 뭐 거의 그 자기 시간 없이 대부분의 시간을 여러 이용자들에게 활동 지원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이렇게 됐는지 곰곰이 생각해보면 제가 처음 일을 했을 때는 뭐 지금처럼 지-, 한 십 년 전이기 때문에 지금과 많이 환경이 달라, 노동 환경이 다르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센터 같은 경우에도 그 시간을 뭐 오, 장시간 노동하는 거에 대해서 딱히 제약이 없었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센터들도 여덟 시간 이상 하루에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정부, 보건복지부라든가 노동부에서, 어, 지침이 내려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센터가 그 뭐랄까 그 거-, 검사랄까요? 그 감사를 받을 때 이제 다시 센터로 지정되지 못할 수 있는 어떤 요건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렇다면 이제 여덟 시간 노동이 보장되었냐? 그렇지 않습니다. 센터 내부에 같은 경우는 여덟 시간으로 제약되어 있지만 여러 센, 한 이용자라든가 그 지원사가 여러 센터를 등록하게 되면은 그 여덟 시간 이상, 저처럼 아침에 오전 열 시에 출근해서 다음날 열 시에 출근하는 것, 퇴근하는 것도 간-, 이십사 시간 노동이 가능하게 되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지금 현재 여러 센터에서는 한 소장이 다른 여러 센터를 운영하게 되는 구조가 점점 만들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이전에는 한 센터에서 모든 시간을 관리하게 됐으면은 지금은 두세 군데로 쪼개서 관리하는 형태로 변해가고 있는 중이죠.
이처럼 센터는 장애인이라던가 노동자의 장애인 일동, 장애인 활동지원사의 권리를 보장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로지 센터의 운영에만 몰두하고 있는 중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제시하는 바는 센터 운영비와 노동자의 노동비를 분리 지급하라는 요구를 하고 있는 것과 동시에 장애인들은 어쨌든 하루에 식사를 세, 세 끼를 드셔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기본적인 그 욕구를 해결할 수 있는 거는 정부가 책임을 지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천칠 년인가 팔 년 정도에 이 활동지원 서비스가 시작됐을 때는 단지 그 생계만 해결해줘도 정말 감사한 서비스라고 생각했겠지만 지금과 이미 십 년 넘게 이 서비스가 유-, 유지됐을 때는 장애인의 욕구도 변하고 더 많은 사회활동을 하게 되는데 초점이 맞춰집니다. 그럴 경우 이 기본적인 어떤 기본권, 그러니까 식사하고 수면하고 이런 거에 대한 거는 국가가 철저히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거의 한 일환으로 저희 노조가 국가 정부에 요구하는 거는 그 지난 서울 사회서비스원 이제 없어진 지 일 년이 됐는데 그러한 공공성을 강화하는 방법이 유일하게 이제 지금의 서비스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센터들도 많이 노동자의 어떤 그런 책임이라든가 이런 거로부터는 점점 멀어지고 있고 실제로 앞으로도 더 이거는 강화될 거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저희의 제안은, 국정위원회의 제안은 공공성을 강화하라. 그리고 일 년 전에 없어졌던 사회서비스원을 다시 만들어서 장애인들의 기본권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현장 발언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자회견문 어, 중약하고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자회견문, 새 정부는 활동지원 서비스 정부 직접 제공, 활동지원사는 월급제로 사회서비스 국가 책임 실현하라. 장애인 활동지원제도 십팔 년, 현장에서 장애인에게 서비스를 직접 제공하는 장애인 활동지원사들은 저임금 고용불안의 대명사다. 우리는 새로운 정부가 활동지원사에게 노동에 대한 희망을 줄 것을 요구하기 위해 여기에 서 있다.
새 정부에게 우리는 요구한다. 사회서비스 공공운영 비율을 삼십 퍼센트 이상 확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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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부는 노동자를 월급제로 직접 고용하고 서비스를 직접 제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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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째, 장애인 활동 지원 수가를 인건비와 운영비로 분리지급하여 노동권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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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째, 장애인 활동 지원위원회 설립하고 노동자 참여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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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동안전에 대한 지원 계획 수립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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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일 전국활동지원사 노동조합.